범인은 범행 현장에 다시 돌아온다. 안녕하세요, 캐나다 알렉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밴쿠버에서 워킹홀리데이 할 때 일하던 서브웨이에서 강도 맞은 썰을 풀어드릴게요. 저는 다운타운에 있는 서브웨이에서 일을 했는데요. 회사 주변에 있는 서브웨이라 저녁에 일할 때는 손님이 없어서 재료 준비, 매장 정리가 주 업무였어요. 혼자로도 어, 일하는 게 충분해서 저 혼자 일했고요. 어느 날은 친구가 놀러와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친구는 테이블 쪽, 저는 그 샌드위치를 만드는 안쪽에 서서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. 그때 키 백팔십 넘는 백인 두 명이 후드랑 마스크를 쓰고 들어왔어요. 그리고 와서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 말이 뭐 Open the till, I have a gun 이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주머니에 있는 총을 가리켰습니다. 그 총을 가리키면서 돈 내놔라 이렇게 소리를 지른 거죠. 근데 보통 권총이 있으면 이렇게 손에 쥐고 있었을 텐데 주머니에 놓고 들어온 것도 이상했고, 또 뭔가 총이 가벼워 보이는 플라스틱 같기도 했고, 근데 진짜 총일 수도 있는 거니까, 진짜 총이면은 큰일 나는 거니까 저거 가짜 총이다 라고 확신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원래 서브웨이에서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따르는 절차가 있는데, 그 영화에서 은행 강도들이 들어올 때 보면은 그 행원이 아래 이렇게 버튼을 누르잖아요. 서브웨이도 그런 버튼이 있었어요. 버튼을 누르고 뒷문으로 도망가는 그런 절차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샌드위치 만드는 공간에 중문이 하나 있는데 그 문은 밖에서 열 수가 없어서 어 일단 시-, 도망갈 시간을 또 벌 수 있는 거겠죠. 근데 문제는 저 혼자 있었으면은 그렇게 따랐겠지만 앞에 바깥쪽 테이블 쪽에 친구가 있었잖아요. 도망가지 못했어요. 그리고 그 버튼이 눈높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누르려고 하면은 이미 강도들이 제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고, 또 저의 그런 행동이 또 그 강도들을 자극하게 될까봐 누르지도 못하고 있었어요. 어쨌든 그 들어온 강도도 두 명, 그리고 인질도 두 명이니까 일 대일로 이렇게 나눠진 상황이잖아요. 근데 제가 도망가 버리면은 친구가 강도 두 명을 다 감당해야 되니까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고, 또 버튼도 여기 눈높이에 있으니까 누르지도 못했고, 그리고 강도들이 자꾸 소리 지르면서 돈 내놔라 그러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막 못 알아듣는 척을 하기 시작했어요. 막 어, what? 뭐 못 알아듣겠다. 어, 너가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다. 그런 얘기를 하면서 시간을 조금 벌었죠. 그러다가 그 강도 두 명이, 강도 각각이, 강도 두 명이 저희를 한 명씩 마크하고 있었는데, 저를 담당하던 강도가 다른 곳을 쳐다본 사이에 이렇게 재빠르게 버튼을 눌렀어요. 근데 그걸 본 거죠, 강도가. 그리고 그걸 보더니 뭐 제가 뭐 했다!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바로 도망가 버렸습니다. 몇 분 지나서 경찰이 매장에 왔고요.
그래서 저희 매니저랑 전화통화하고 어, 저랑 제 친구의 진술을 받아갔어요. 시간별로 어떻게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상황이었고 강도들이 어떤 옷을 입고 있었고 그런 걸 자세히 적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적었죠. 그러고 나서 사실 바로 가게 문 닫고 집에 가도 되는 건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마감까지 일을 했어요. 그때 아마 워-, 워홀 때니까 일찍 퇴근하면은 시간도 조금밖에 일을 못한 거고 다음 달 렌트를 못 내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. 또 그때가 겨울이라서 비가 엄청 오는데 일이 열두 시에 끝났거든요. 집에 혼자 가기 너무 무섭잖아요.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경찰한테 얘기해서 집에 데려다 달라 하면은 데려다 줬을 건데 그때 뭐 제가 스물네 살이었으니까 그런 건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다 알 나이인가 그런 걸? 집에 잘 도착했고요. 집에 도착하니까 긴장이 싹 풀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일을 뭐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하니까 집에 가서 씻고 뭐 하다 보면은 조금 늦게 자고 다 보통 아침 열 시 정도에 일어났어요. 근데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이렇게 누가 현관문을 두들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는 사람도 없고 올 사람도 없는데 누군가 하고 이렇게 그 현관문 구멍으로 이렇게 쳐다보니까 남자 한 명, 여자 한 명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누구냐 물어보니까 형사래요. 그러니까 제가 전날 개인정보를 그 경찰한테 넘겨줬는데 아무래도 강도들이 총까지 들고 있었으니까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형사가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. 살면서 형사 만날 일이 생기다니. 그 옛날 미드 엑스파일에서 보면은 멀더와 스컬리? 스탈리? 그 약간 같이 팀으로 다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진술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미 그 노트에다 적었는데 다시 또 안 되는 영어로 뭐 어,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고 걔네 둘이 왔고 뭐라고 했으며 뭐 이러이러저러 했다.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. 어, 범인은 범행 현장에 다시 돌아온다. 무서워가지고 형사한테 물어봤죠. 그 강도들이 다시 매장에 오지 않을까? 물어보니까 형사들이 하는 말이 걔네는 무서워서 다시 오지 않을 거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 말을 믿지 말았어야 했습니다. 다행히 그 사건이 일어난 다음날 쉬는 날이어서 일단은 집에서 종일 있으면서 이렇게 멘탈 관리를 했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출근을 했습니다. 뭐 일을 하면서 이렇게 바깥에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. 문단속도 잘 하게 되고 되도록 안에 있으려고 하고. 근데 그날 또 비가 막 억수로 또 쏟아졌어요. 그래서 또 일을 이렇게 한창 하는데 그 서브웨이는 유리가 통유리예요. 그래서 바깥이 다 보이는 거죠. 근데 사실 밤이니까 밖에서는 안이, 안에가 다 보이지만 안에서 밖이 잘 안 보여요. 사람들 지나다니는 게. 근데 일을 이렇게 하는데 밖에서 누가 이렇게 통유리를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딱 쳐다봤죠? 그래도 저한테 하는 게 딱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터벅터벅 가더라고요. 아니, 그 형사들이 강도들 다시 안 온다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온 거잖아요. 그리고 그 이후에 형사한테 다시 연락했더니 이미 씨씨티비 가져가서 조사 중이다 라고만 들었고 그 이후에 들은 말이 없습니다. 뭐 범인을 잡았는지 계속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고. 그러고 나서 일을 그만두려고 했, 그만두려고 다른 일을 알아봤어요. 그때 다른 서브웨이를 알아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투잡을 뛰다가 그 잡을 이렇게 갈아타려고 했는데 한인 그 식당 잡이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일주일 하고 그만뒀습니다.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 서브웨이에서 한 육 개월 동안 더 일을 했고요. 그러니까 워킹홀리데이 십이 개월 중에 한 십일 개월을 서브웨이로 꽉 채웠어요. 뭐 다행히 그 이후로는 그런 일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캐나다가 치안이 좋은 나라라고 하는데 제가 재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제가 워홀 중에 서브웨이에서 일하면서 강도 맞은 썰이었습니다. 진짜 약간 그거 말고는 일단 캐나다 워홀 하면, 워홀 하면서 일 년 산 거, 그리고 이번에 와서 거의 만 삼 년을 살았는데 그런 강도 관련돼서는 그런 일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때 딱 한 번. 뭐 앞으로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밤늦게 일하고 있으니까 그런 위험에 노출된 확률이 높았겠죠.